술 먹었어요?
예.
가던 길 가세요. 예.
야, 이 야. 해야지.
생각만 해도 혈당이
그냥 나 죽는 것도 카메라에 좀 담아줘. 오늘 아주 한 새끼만 걸려라 아주. 다 죽여버릴 테니까.
형 가고 있어. 예.
야, 뭘 꼬라봐 이 새끼야.
야, 지금 끊어봐. 여보세요?
너 뭐야?
술 먹었어요?
예.
가던 길 가세요.
아, 앉아있는데 어딜 가요 내가.
아, 제가 갈게요, 그럼. 아, 왜 쳐다보시냐고. 왜? 그러니까 왜요?
아유, 미안해요. 예. 술이나 한잔 하죠 나랑.
여기세요?
예.
아, 술을 갑자기 왜 먹어요?
일단 앉아봐요. 좀 미안한데 술 한잔 사요.
제가요?
예, 한 잔만 사줘 술. 어이 저, 오씨, 오, 차 좋은 거 타고 다니네. 그래도 심성이 착하네. 내가 앉아보라니까 앉고, 술 사달라니까 술 사고.
뭐야, 이거?
아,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몇 살이에요?
저 99년생.
99?
예.
야, 이 야. 형 86이야 형.
예.
어, 반가워.
하나 따라드려요? 형님들한테 깍듯해가지고.
아, 여기 압구정 내 나와반인데 여기 무슨 일이에요 여기?
아, 여기서 지금 사업하고 있어가지고.
무슨 사업?
아, 코인 노래방이랑.
이 새끼 딱 보니까 불법하게 생겼네 이 새끼 이거.
아, 불법 안 해요. 불법 안 하고 코인 노래방이랑 코인 세탁소랑 저 가평에 코인 바지 하고 있어요.
코인 빠지가 있어요?
예, 그냥 요즘에는 그냥 코인으로 넣어가지고 그냥 500원에 한 건씩.
응. TV에서 본 거 같은데 이 사람 이거?
아, TV 나왔어요.
돼지 새끼들 잔뜩 나와갖고 거기 나오지 않았어요?
아, 먹지 마.
어.
예, 약간 섭외 됐어요.
거기 전국 돼지들 다 모였더만 거기. 튼살 있는 애들 여기.
야! 아, 조롱하려고 불렀어요?
아니. 선욱 씨 맞지?
그럼 저는 예.
나선욱. 어, 나 봤어 유튜브도 보고. 어, 이게 실제 문신이었네. 나 토신 줄 알았더니.
예. 실제로 하죠.
차 포르쉐, 아우디, 뭐 벤츠 다 타네.
예. 예.
<laughs> USB네. USB네, USB. 아, 근데 이거는 영감을 어디서 얻은 거야?
논산 오거리 가면 이런 형님들이 있어요.
응.
막 외제차 타고 다니면서 저 아저씨들은 뭘까 하다가 보면서 그냥 캐치한 거죠.
아, 형도 그 옛날에 운현이 형님 했잖아. 그 속초.
예.
그것도 형 속초 놀러 갔다가 그냥 재밌어서 한 거거든.
예.
그 말투랑 그 형님 부르는 게. 진짜 깡패로 오해받은 적도 있지 마.
아, 많이 깡패 형들이 좋아해요, 저. 와서 인사도 하라고 하고.
건달 행사 많이 다니겠네 그러면.
아, 전 무서워서 안 가요. 그 주차도 주차장에 하고 왔어요. 이런 데도 되게 무서우니까.
그럼 진영이랑 같이 일하는 거야?
예.
진영도 살짝 깡패 느낌 있네.
아, 가족은 건들지 말고.
<laughs> 미안하다. 어.
예?
먹집반 최근에 끝났고 그지?
예.
방송이랑 아예 다르지? 유튜브랑 해보니까.
아, 완전 다르죠.
어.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못 하잖아요. 제 머릿속에 웃긴 게 있는데 그거 못 하잖아요. 눈치 보잖아요.
입이 안 떨어지지 그지?
예.
눈치 보게 되고.
솔직히 존나 하차하고 싶었어요. 근데 참고 이겨내니까.
프로는 끝났지?
예. <laughs> 아, 이제 좀 가족이 된 것 같다 하니까 갑자기 그만한다고 해가지고.
응. 그 먹집반 멤버 중에 너한테 가장 따뜻했던 사람이 누구야?
예. 신기루죠.
신기루.
예. 누나가 좀 처음부터 따뜻했어요.
따뜻한 게 아니라 그 살집이 많아서 그냥 몸이 뜨거운 거야.
예. 아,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신기루랑 사귀었었어? 근데 그 누나 결혼했잖아.
아이!
재밌지 근데 또 이렇게 좀 알려지고 하니까.
재밌죠. 너무 행복하죠.
넌 주로 한 20, 30대가 좀 좋아하지 넌.
그쵸. 10대는 이제 먹집바 때문에 더 알게 됐고.
여기서 터진 거지 구구대장이.
아, 구구대장을 한 3, 4년 했어요.
너 나왔으니까 저 백종원 선생님 한번 해주면 안 되냐?
아, 안 할래요. 못도요.
아 저기서부터 걸어와. 저기서부터
아, 맨날 시켜, 이런 거를. 아, 뭐 회식하면 맨날 저기서 걸어오래, 우산 쓰고.
걸어와야 돼 항상. 저 카메라 좀 빌려서.
아, 이걸로. 아, 이상한 거 시켜. <clears throat> 못도요. 여기가 사실 원래는 여기 순댓국집이 있었습니다. 뭐, 여기가 포케가 좀 새롭다고 하대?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어때요, 선생님?
여기 대표입니다.
아, 선생님 젊으시네.
예.
이야. 제일 자신 있는 메뉴가 이거예요?
예, 저 두 개 준비했습니다. 예.
어때요? 포케, 잠깐, 소고기, 이거, 소고기 좋다. 왔다, 식감 재밌다. 사장님 이러면 장사 다, 아, 옆에 다이어트 포케 다 망할 것 같은데? 이야. 너랑 한번 사장님 미팅을 한번 해야겠다. 뭐, 이 정도.
네가 이런 거 캐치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 그럼 먹을 텐데로 한번 저기서 다시 와줘.
어딜 가요, 자꾸.
저기서 이제 걸어 들어와야지.
아, 걸어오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해?
먹을 때.
아니, 이거 입고 하면 재미가 없어요. 요청사항이 많아. 안녕하세요, 뚱씨입니다. 사실 여기 압구정이 굉장히 저랑 인연이 많아요. 여기서 술도 동엽이 형이랑 많이 먹었는데 음식 시켜가지고 한잔 할게요. 자, 오늘은 키스할 일 없으니까 마늘 먹을게요. 먹고.
난 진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냥 오소리 감투에 소주 한잔 하면서 그냥 추억 생각하는 거? 그냥 음식을 보면 막 옛날 생각이 나. 종원이 형도 이거 좋아하는데.
아, 맞다. 너랑 또 인연이 있는 게 피스빌런 할 때 너네가 연기했었잖아.
예. 형 기억 안 나시죠? 회식하는데 야 선웅아 저기 우산 쓰고 백종원 선생님으로 걸어와봐.
상하면서.
<laughs> 그거 3번 시키신 거 아시죠?
너랑 나랑 그때 처음 보지 않았냐? <laughs> 원래 그 성대모사 이런 거 잘했었어, 원래? 어렸을 때부터?
원래 개그맨 시험 볼 때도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유튜브 하면서 먹고 KBS만 2번 봤어요.
어디 어디 시험 봤어?
아무것도 모를 때 봤었어요.
저거 대본이 뭐 저러냐? 읽어봐봐, 네가.
그럼 너 정확한 직업이 뭐야?
그 다음 줄 이걸 봐봐.
<laughs> 어디 출신이야? 근문도 없는 새끼, 소속도 없는 새끼, 공채 이거 누가 짠 거예요? 작가님 재밌다면서 아까는.
여기 작가 없어. 아니,
아니 아까 나랑 미팅을 했다니까. 야, 안에서 약간
그러니까 형이 그래서 안 보잖아, 프로는. 다 이상한 것만 써있거든, 저기.
<laughs>
야, 사실 형도 공채 아니야.
근본 없어요?
난 근본도 없지.
그거 어떻게 개그맨 되신 거예요?
그냥 뭐 대학로에서 하다가 발탁됐지 뭐. 듣고 있냐, 공채들? 아니, 개그맨 꿈을 왜 꾼 거야? 형 보면서 꿨나?
그건 아니고요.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흔한 뻔하지 뻔한. 그냥 친구들 사이에서 좀 재밌는 친구.
근데 오히려 사람이 이게 다 운명이 있어.
난 못 쓸 것 같아.
근데 너는 오히려 공채 안 되고 유튜브로 잘 된 게 더 잘 된 일일 수도 있어.
응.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가 만약에 어설프게 얼굴 알리는 것보다 임팩트 있게 딱 유튜브에서 나오는 것도 난 나쁘지 않아. 유튜브 잘 된 개그맨들 보면 코미디 프로에서 잘 안 된 친구들 유튜브에서 잘 됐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신선한 거야. 그 사람은 이제 새로운 얼굴이니까.
근데 가고는 싶었어요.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응.
개그를 하는 사람들은 그 타이틀을 얻고 싶은 그,
아니야. 근데 형도 특채했는데 한 번도 공채가 부러웠던 적이 없었어.
예.
그 전엔 뭐 했어? 그 별놈들 만들기 전에는?
그때 이제 수련을 했죠. 개그 수련. 뭐 돌잔치 MC도 도전해보고, 티켓 파리 그것도 해보고, 방송만 보세요.
부모님 유튜브 보셔?
<laughs> 그냥 유튜브는 이제 감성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아.
또 제가 또 막 문돼, 뭐 일진, 뭐 이런 거 하니까
응. 먹집바에 이제 고정됐을 때 부모님 되게 좋아하셨겠다.
엄청 좋아했어요. 엄청. 그러니까
오, 얘가 갑자기 왜 여기에 나오지? 유튜브를 안 보시니까, 그지?
그쵸. 그냥 삶의 낙이셨죠. 지금 잃으셨어요, 낙을.
가서 얼음 좀 달라 그래.
예. 얼음? 아, 감사합니다.
팬이세요? 저기 노래 한 곡 해줘.
네? 순대 메이.
순대감 빨리 불러줘, 지금. 그래.
생각만 해도 혈당이 차올라 당뇨 올 정도로.
이따 연락해. 사장님, 얼음 좀 줄 수 있어요, 얼음?
그럼 유튜브 일주일에 몇 번 찍어, 너네?
아, 3개 찍죠.
그러니까 선욱이가 두 명이 있는 거잖아. 너 형이고, 한 명은 형이고 동생이고.
맞아요. 예, 예. 구구대장이란 나선욱이 있고, 그 동생이 나동욱, 실제 저희 친형 이름을 따서.
응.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가 누군데요?
그 여행 유튜버 많이 봐, 형은.
아, 빠니보틀.
아니, 빠니보틀도 메이저잖아. 형 구독자 한 1, 2천 되는 애들. 거지들 좀 좋아해. 여행 경비도 없는 애들 있잖아.
아,
얘가 좀 잘 되면 이제 안 봐, 그때부터. 다시 새로운 <laughs> 거지를 찾아.
아,
이제 아무것도 모르면서 방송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게 재밌어, 그 모습이.
아,
근데 여기 왜 나왔어? 여기 섭외 받았을 때? 누추한 프로그램에.
시간도 많고
<laughs> 너 이거 출연료 7이야, 7.
꽤 많네. 그 정도면 하루 괜찮죠.
근데 용역에서 5,000원 떼가.
그러면 메이크업 했으니까 한 10,000원 남네 오늘. <laughs>
또 나랑 또 같은 시합 다니거든.
거기서 뭐 형 사람들 다 조롱하고 다니잖아요.
얘도 페인트 붓으로 하더라고요, 메이크업 할 때. 그 미용실도 거의 뭐 돼지들로 먹고 살지, 그지? 거기.
혜윤 형님, 예, 민상 형님.
뭐 신기루. 용산은 그러면 조금 잘 돼서 이사 간 거지?
난 앞으로 계속 잘 될 것 같으니까 이사를 갔는데, 아, 일이 없어져 다시 이사 준비해야죠.
응. 지금 전세?
예.
어휴, 성공했네, 그래도. 코미디 하는 사람이 전세까지 가면 성공한 거야.
한번 살아보고 싶었어요. 아.
저 뱀은 어디서 구했어?
이 뱀은 이마트에서 1,400원에 샀어요. 왜냐면 구찌를 살 수 있는 능력이 안 됐으니까.
그때는
예. <laughs> 쓰던 거.
향수랑 그러니까 한가치 갖고 다니는 거야, 이렇게.
벤츠 향수. 예.
모션만 하려고.
<laughs> 이거, 예, 담배 안 펴가지고.
실제로 담배 안 피더라고. 형이 농담이 아니라 컨텐츠 하는 애들 중에 네가 제일 눈에 띄었었어, 형 눈에는.
진짜요?
너무 잘해서.
왜요?
아, 그냥 너 일단 기본적으로 연기가 되고 너무 되게 뻔뻔스럽게 잘하더라고.
왜? 그럼 형, 저의 미래는 어떨 것 같아요?
아, 너는 잘 될 거야, 계속.
저의 미래.
형 신기 살짝 있거든? 형 눈깔이 봐봐, 신기가 살짝 있어.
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 안 그래. 곽범 이런 새끼는 꼬꾸라지거든? 다리 족같잖아, 곽범 이런 애들은. 연애 안 해? 하고 있지, 솔직히. 없어도 한다 그래.
해요.
그치, 연애하지 너.
예.
누구랑 사겨? 너 연예인 만나는 거 같던데?
에이, 뭐, 연예인 맞네, 제가.
너 걸그룹 만나잖아, 씨. SM 걸그룹 만나더라고. 우리 저기 SM.
<laughs> 아무도 안 믿어요.
이상형 얘기해봐, 지금.
신세경 씨.
신세경 씨.
아, 이게 이상형이니까.
네 주제.
<laughs> 진지하게 말해, 진지하게.
진지하게.
장영란.
되게 매력 있지, 영란이 누나도.
그 유튜브 보면 아, 뭔가 마음이 따뜻해져.
아, 너 약간 유부녀 좋아하는구나.
<laughs> 에이.
근데 유부녀를 좋아하게 생겼어, 근데.
저요?
눈가리가.
약간 저는 약간 그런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
그럼, 아, 진짜 너 마지막 연애가 언제야?
마지막 연애가 1년 전.
그때는 얼마나, 연애 기간 얼마나 됐어?
걔랑 한 1년 반 만났어요.
꽤 만났네?
예. 걔는 결혼하고 싶어 하고, 저는 아직 좀 더 일을 하고 싶었는데, 일을 더 하고 싶어가지고.
준비가 안 됐고. 그러니까 걔를 데리고 장난친 거네, 네가. 사과해, 빨리.
미안하다. 난 아직까지도 결혼할 마음이 없어. 많이 생각난다.
맥주 2개만 가져와.
네.
나 좀 있으면 죽을 것 같거든? 그냥 나 죽는 것도 카메라에 좀 담아줘. <laughs> 기죽지 마. 널 왜, 사람들이 왜 좋아했냐? 그냥 그런 날 것이 좋은 거거든. 어줍지 않게 네가 또 연예인병 걸려갖고 지금 막 이미지 생각하고, 원래 너는 개차반이었는데 갑자기 이미지를 막.
또 시작이네, 또 시작. 따뜻하게 가려면 따뜻하게 가던가. 마무리가 개차반이야.
형은 사실은 비호감이야. 이 채널에서 이제 보는 사람들이 형을 되게 싫어해. 근데 신경 안 써, 형은. 일부러 더 비호감처럼 하는 거야.
도 아니면 뭐네. 진짜.
근데 보통 도가 많지. 백도지 거의.
그쵸, 그쵸. 제 거 안 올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제 마음은.
선우가 난 너랑 있으니까 너무 좋다. 형이랑 사귈래?
아, 피곤할 것 같아요.
아, 그래? 더 헤어지자 그러면.
형 감정 기복 있잖아요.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어? 형도 끝내고 싶어서 이제. 아, 저기 이제 다음 게스트가 왔네. 스낵타운. 근데 왔네, 인사해.
형 안 가나. 아유.
너 가라 이제.
열심히 성장해서 또 오겠습니다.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앉아있어.
아, 왜요?
좀만 앉아있어.
갈래요.
재율아, 근데 차승원
서영락 대리.
종원이 형이랑 인사해. 네.
아니 종원이 형님 오랜만이네요.
뭐, 이거 처음 뵈는 거 아니에요?
왜 압구정에 오셨어요? 어떻게 형님?
아니, 이 사람 불러가지고. 저 갈래요.
아야, 좀 1분만 있어, 1분만. 너 번호 뭐냐? 너 야?
아니, 그걸. <laughs> 네, 많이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여자친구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선우가 가라 이제.
네. 진짜 갈게요.
다시 마주치지 말자.
저도 이제 그만 보고 싶어요. 갈 때 백종원 선생님으로 갈까요?
그렇게 가죠.
선생님 잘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여기. 어때야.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갑자기 모른 척을 해. 뭐야?
방송이니까 아는 척하지 새끼야. 너 같은 새끼 누구를 아는 척을 해.